안녕하세요. 비바시스터예요. 오늘은 데일리로 쓰기 좋은 미니 크로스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크기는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고요. 이렇게 독특하게 손잡이가 이렇게 생긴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앞쪽은 이렇게 생겼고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크로스끈을 탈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길이 조절 다 가능하고 버클로 되어 있어서 짱짱하게 잘 잡아준답니다. 그래서 tote로 이렇게 들어도 예쁘고요. 아니면 데일리로 이렇게 숄더로 들어주셔도 예쁜 상품이에요. 탈부착 다 가능해서 미니 토트백으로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빼서 깔끔하게 tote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버클을 열어서 이렇게 쫙 입구가 쫙 넓게 벌려져서 안쪽에 물건을 넣고 빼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. 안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여서 저처럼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딱 좋은 그 가방이더라고요. 이렇게 핸드폰 수납 가능하고요. 카드 지갑, 그 다음에 화장품, 그리고 핸드크림, 이렇게 차키 정도 넉넉하게 수납 가능한 사이즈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입구는 딱 닫아주시고 버클을 이렇게 닫아주신 상품이랍니다. 데일리로 쓰기 좋은 이렇게 미니 크로스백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려요.